안 꼽는 게 나으려나? 일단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돈은 <laughs> 준비 중이었대. 1,000원 감사합니다.
Wow.
<laughs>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짠. 너무 마른 거 아니냐고? 근데 나 얼굴 살이 왜 이렇게 찌지? 얼굴 살이 뭐 마르진 않았어. 마르진 않았어. 응. 울어서 부은 거라고? 아니야. 고마워. 답정너는 아닌데. 어? 자꾸 떨어지네. 얼굴 살이요? 그래요? 그래요? 고마워요. 답정너는 아닌데, 초반에 비해서 뭔가 좀 찐 것 같아서. 뭐지? <laughs> 잠시만, 스타킹 신어가지고 여기가 튀어나왔어. 짠. 뭐지? 뼈가 왜 이렇게 튀어나왔지? 괜찮아요? 헤헤.